가을이 물씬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다시 먹구름 끼면서 전국에 비가 오겠는데요. 양이 많지는 않겠지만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게 내리겠으니 추가 사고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한낮에도 이십팔 도 안팎까지 기온 오르면서 다소 덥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대부분 지역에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리는 비는 밤에 대부분 잦아들겠지만 일부 중부 지역에서는 모레 새벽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이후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및 동해안 지역에는 주말까지 잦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만큼 출퇴근하실 때는 얇은 가디건 챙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